어, 우리가 함께 계속 야고보서의 말씀을 이렇게 듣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이렇게 차례대로 이렇게 듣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그래야 그 우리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intention을, 어, 그 의도하심을 우리가 조금이라도 파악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시험은 어, 주로 말과 돈으로 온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돈에 관계되는 것이 일 장과 이 장에 많이 되어져 있고요. 말은 이제 삼 장부터 이렇게 오고 있는 것을 봅니다. 말과 돈을 잘 다루면 그 사람은 겸손한 사람, 하나님으로부터 칭찬받는 사람입니다. 말과 돈을 함부로 다루거나 잘 다루지 못하면 그 사람은 어, 결국에는 교만한 사람이 됩니다. 자, 그렇지만 겸손과 교만은 성경에서 자기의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위로부터 오는 지혜, 하나님께서 후히 주시는 그 지혜를 받을 때만 겸손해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겸손한 사람은 성격이 좋아서 겸손한 게 아니라 똑똑해서 겸손한 겁니다. 똑똑하다는 말은 아이큐가 높다는 게 아니라 주님이 주신 지혜가 그에게 있다라는 소식입니다. 교만하고 막 나대고 다니는 데마다 분란을 일으키는 사람들은 그 사람이 어리석어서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지혜가 없기 때문이다라고 성경은 좀 아프지만 명확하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말로 하는 가장 큰 죄에 대해서 오늘 다룰 예정인데요. 어, 참 이 설교라는 것이 이렇게 좀 큰 죄에 대해서 다룰 때는 저도 마음이 아픕니다. 왜냐하면 저도 거기에 해당되기 때문인데요. 오늘 말로 하는 가장 큰 죄, 바로 비방입니다. 비방하는 것. 비방하는 것은 국어사전에는 헐뜯는 것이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가끔씩 동물의 왕국 보면은 이 맹수들이 이렇게 뭐 사슴이나 어 뭐 황소 같은 걸 잡으면 어떡하나요? 잡아가지고 한 번에 이렇게 죽이는 게 아닙니다. 뒷다리 같은 거 하나 잡고 여러 명이 막 달라붙어서 하나씩 하나씩 긁어 먹습니다. 그러니까 이 동물의 세계가 진짜 무서운 곳이죠. 그래서 동물이 한 번에 죽고 그 다음부터 무슨 먹는 게 아니라 뒷다리 잡고 하나씩 하나씩 뜯어먹는, 헐 뜯는다, 뜯어먹는다, 그게 비방입니다. 그래서 영어 사전은 더 무섭게 돼 있어요. 조금씩 조금씩 야금야금 갉아먹는다는데 이 비방한다는 것은 이렇게 무서운 겁니다. 오늘 이 비방에 대해서 이 야고보 사도가, 아, 야고보 우리 장로가 정확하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비방이 안 되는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비방해서는 안 되는 이유가 있는데요. 우리 십일 절에 잘 나와 있습니다. 십일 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서로 비방하지 말라. 형제를 비방하는 자나 형제를 판단하는 자는 곧 율법을 비방하고 율법을 판단하는 것이라. 네가 만일 율법을 판단하면 율법의 준행자가 아니요 재판관이로다. 오늘 이 말씀을 들을 때 가장 큰 걸림돌은 뭐냐면, 나는 누군가를 비방하지 않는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혹시 이 자리에 있을 수 있습니다.
일단은 저를 신뢰하시고 나는 누군가를 비방하는 사람이다라고 생각하시고 오늘부터 이 말씀을 한번 들으셔야 됩니다. 왜 비방하는지는 나중에 이제 알게 되는데요. 여기서 비방하지 않는 이유가 조 십일 절 말씀에 세 가지로 나와져 있는데 뭐라고 되어 있냐면 형제를 비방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비방한다는 것은 어 무슨 어디 적군과 원수를 비방하는 게 아니라 한 형제를 비방하는 것이기 때문에 형제를 비방하지 말라고 나와 있습니다. 저기 지금 십일 절에만 형제라는 말이 세 개가 세 번이 나옵니다. 너는 너의 브라더, 말 그대로 여기서는 브라더라고 되어 있지만 사실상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요 자매된, 제가 계속해서 누누이 얘기하고 있지만 야고보서는 예수를 안 믿는 바깥에 있는 사람들한테 한 얘기가 아닙니다. 우리로 지금 요 한 교회에 지금 같이 모여 있는 사람들한테 하는 겁니다. 초대교회에 이렇게 오십 명, 백 명 단위로 모여 있는 작은 그룹에게 너희들은 네 형제, 즉 형제는 피를 나눈 사람이 형제가 아니라 우리 예수 안에서 형제는 같은 교회에 등록된 사람이 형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십일 절 한 절에서 야고보 장로가 세 번에 걸쳐서 형제를 비방하지 말라, 형제를 비방하는 자나 형제를 판단하는 자, 십이 절에 가면 심지어 이웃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이웃은 굉장히 우리에게 크게 말씀하신 겁니다. 왜냐하면은 이웃이라는 말은 말 그대로 우리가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통해서 안 것처럼 진정한 네 이웃이 누구냐? 결국에는 율법을 잘 지키는 사람이 이웃이 아니라 율법을 잘 모르더라도 그것을 행할 수 있는 사람이 이웃인데요. 우리가 형제라는 말을 세 번, 한 구절에 세 번이라, 원래 시를 쓸 때에 가장 좋지 않은 시는 뭐냐면 똑같은 단어를 같은 문장에다가 여러 번 쓰는 겁니다. 심지어는 어떤 시인들은요, 시 전체에서 똑같은 단어를 절대 쓰지 않습니다. 저도 웬만하면 제가 지금 오늘 이 야고보서를 설교할 때 무려 열, 열 몇 번에 걸쳐서 설교하지만 여러분 똑같은 제목의 단어가 있는지 한번 보세요. 똑같은 단어가 있으면 그것은 시인으로서의 자격이 부적격입니다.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얼마나 중요하면 그 시인의 자격을 무시하고 똑같은 단어를 세 번이나 쓰면서 십일 절에 형제를, 형제를, 형제를. 여기 부모님들 계시겠지만 부모의 마음이 가장 아픈 순간은 언제일 것 같습니까? 부모의 마음이 가장 아픈 거는 자기가 자기 뱃속에서 낳은 두 아들, 두 딸이, 두 남매가 서로 그냥 서로 헐뜯고 비방하는, 이 집에 가면 저 집을 막 비방하는 그 소리를 들어줘야 되는, 저 집에 갔더니 저 집을 막 비방하는 소리를 듣는 겁니다. 그러면 나중에 어떤 생각이 드냐면 얘네는 둘이 만나면 나를 비방하겠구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자녀가 다른 자녀를 비방할 때 아버지의 마음, 어머니의 마음은 정말 참을 수 없을 만큼 아픕니다. 오늘 우리가 비방하지 말아야 될 첫 번째 이유는 성경에서 우리를 형제로 불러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형제가 형제를 비방하는 거는 자기가 자기를 비방하는 겁니다. 그리고 형제는 다 수준이 비슷합니다. 같은 유전자에서 나왔기 때문에 다 거기서 거기입니다. 근데 거기서 거기가 거기서 거기를 비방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거스리는 겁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인류에게 죄가 들어와서 처음 한 일은 형제가 형제를 죽이는 거였습니다. 신기하죠? 인류의 첫 번째 형제 카인과 아벨입니다. 그 카인과 아벨의 결말은 형제가 형제를 죽이는 겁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성경은 그렇게 시작됩니다. 인류는 그렇게 시작되고 우리의 조상들은 살인자들입니다. 결국에는 그 살인자의 피를 이어받은 우리가 겨우겨우 예수님 믿어가지고 그 피를 좀 이렇게 걸러냈고, 겨우겨우 예수님 믿어갖고 이제 좀 정죄하지 않고 우리가 서로 이제 그 예수의 피로 살인자의 피를 우리가 결국에는 이제 물리쳤는데, 형제를 비방하는 순간 다시 카인의 아들이, 다시 카인의 피가, 다시 카인의 그 디엔에이가, 다시 그 카인의 형제를 죽였던 그 죄의 디엔에이가 뼛속까지 박혀있고 혈관 곳곳을 흐르고 있는 그 살인자의 디엔에이가 형제를 비방하는 순간 다시 이곳에서 올라온다는 사실을 안다면, 여러분, 우리는 누군가를 비방하는 일이 쉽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내가 지금 누군가를 비방하면, 아, 내가 지금 맹수가 돼갖고 우리 형제를 입으로 그냥 갈글갈글 찢어먹고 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아주 잘 생각하시는 겁니다. 내가 누군가를 비방할 때, 아, 이 카인의 더러운 피가 내 피 속에 모든 세포를 타고 이제 뼛속까지 스며들고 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아주 잘 생각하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만큼 무서운 것입니다. 비방하지 말아야 될 두 번째 이유. 여러분들, 우리가 누군가를 비방하는 것은 왜 비방하면 안 되냐면, 예수님께서 가장 중요한 율법이 뭐냐라고 하는 그 모든 이들의 질문에 가장 중요한 율법은 두 가지다. 첫 번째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두 번째는 너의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그러니까 율법을, 그 수천 개의 율법을, 그 수백 개로 해석되어진 율법을 다 갈아가지고 딱 두 가지. 근데 그 두 가지는 결국 한 가지인데 그 두 가지를 딱 말씀하셨습니다. 첫 번째, 너의 하나님을 정말 진심으로 사랑해라. 두 번째, 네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결국에는 그 말은 뭐냐면, 율, 우리가 누군가를 비방하면 율법의 오십 퍼센트를 어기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누구한테 나쁜 말을 하고 누구를 헐뜯고 저 사람 안 됩니다라고, 저 사람은 나쁜 사람입니다라고 말하는 순간, 여러분 정말 죄송합니다. 아무리 여러분이 대단한 일을 하고 있어도 율법의 오십 퍼센트를 미니멈, 율법의 오십 퍼센트를 지금 break down, 어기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크게 말씀하신 율법, 너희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율법의 절반을 어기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비방하는 순간, 비방하는 순간 나는 오십 점 인생이 되는 겁니다. 근데 놀랍게도 그 이웃을 사랑하지 않고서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다라고 주님이 전제 조건을 달아놨습니다. 보이지 않는 네 형제를 사랑하지 않으면서 어떻게 보이지, 아니, 보이는 너의 형제와 자매를 사랑한다 말하지 않고 사랑하지 않으며 어떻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냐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결혼식 할 때도 우리 오늘 청년부가 찬양도 해주셨는데, 결혼할 때 저는 오면 꼭 물어본다고 얘기했죠. 그건 뭐냐면은 우리 관계는 반드시 삼각형의 관계, 하나님이 중간에 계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형제를 만나야 그 형제가 나도 사랑해 줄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진심으로 존경하고 사랑하는 자매를 만나야 그 자매가 나같이 부족한 사람도 사랑해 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보이는 하나님이 아예 단정 지으셨습니다. 보이지 않는 나를 사랑한다라고 말하는 너희들이여, 만약에 너희가 누군가와 꺼리낌이 있다면 그것은 나를 사랑하지 않는 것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와서 기도를 해도 그 기도가 막힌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우리에겐 지혜가 필요합니다. 아, 내가 지금 율법의 절반을 어기고 있구나. 그 깨달음 가만히 있겠습니까? 아, 내가 <clears throat> 무슨 기도를 해도 막힌다고 말씀하시는데 내가 그걸 그래도 비방을 하시겠습니까? 그건 이제 어리석은 거죠. 율, 지혜가 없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 능력이 있기 전에 지혜가 있는, 그래서 능력을 백 개 갖고 있어도 백 개의 절반을 잃어버리는 어리석은 자, 결국에는 그 절반이 아니라 전체를 어리석은 잃어버린 자가 아니라, 여러분 지혜로워서 결국 다섯 개밖에 능력이 없어도 그 다섯 개를 다 사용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세 번째, 첫 번째는 우리가 형제를 비방하게 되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율법을 비방하게 되는 겁니다. 결국 율법을 비방하는 것입니다. 근데 더 무서운 게 있습니다. 이제 이 세 번째까지 가면 이건 도저히 방법이 없는데, 우리가 누군가를 비방하면 그것은 율법을 주신 분을 비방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작은 어떤 형제 하나를 비방하면 내 사랑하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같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값주고 사신 그 형제를 비방하는 것에서 출발한 그 비방은 율법의 절반을 어기는 것이 되고, 결국에는 the lawgiver, 율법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을 비방하는 것입니다. 십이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십이 절입니다. 시작. 입법자와 재판관은 오직 한 분이시니 능히 구원하기도 하시며 멸하기도 하시느니라. 너는 누구이기에 이웃을 판단하느냐. Lawgiver와 저지, 법을 주신 분과 판단하는 분은 한 명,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아무리 좋은 일을 한다 하더라도 내가 누군가를 비방하는 순간 정말 죄송한데 그 사람을 세우신 분은, 그분을 피로 값주고 사신 분은 여러분이 무슨 돈을 한 푼 보탰습니까? 그분을 구원하는데 뭘 하신 게 있습니까? 키웠습니까? 아무것도 안 한 겁니다. 그 부족해 보이지만 그 사람을 피로 값주고 사시고 구원하시고 세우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구원하기도 하고 멸하기도 한다. 여러분, 이것을 잘 보셔야 되는데요. 우리가 보기에 사울은 정말 미치광입니다. 구약 성경에 사울 첫 번째 왕은 미치광이에요. 그냥 없애버려야 될 사람입니다. 그래야 백성들이 다 편해질 수 있는 거예요. 다윗은 그에게 그를 없앨 수 있는 여러 번의 기회가 성경에만 여러 번 나오고요, 사실상 수십 번 나왔을 겁니다. 다윗에게는 자기가 심지어 손에 피를 묻히지 않아도 돼요. 그거를 대신 해주겠다는 사람까지 나왔습니다. 근데 다윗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하나님의 기름 부은 자, 하나님께서 세우신 자를 내가 절대로 손대지 않겠다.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아마 교회를 다니시면서 하나님의 세우신 사람을, 그 사람이 나빠, 나빴기 때문에, 그 사람이 아주 잘못했기 때문에 끌어내리시거나 비방하신 분들 있으실 겁니다. 여러분의 인생이 마무리되시기 전에 하나님 앞에 진지하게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하나님의 법칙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그 사람이 아주 대단하게 성품이 좋아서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지혜로운 사람이었기 때문에 내가 이것을 손대는 순간, 내가 이것을 손대는 순간, 아무리 사울이 나쁜 사람이라 하더라도 내가 손대는 순간 나도 손댐을 당한다라는 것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아주 얄미우리만큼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칼 들고 그냥 한번 내려치면 그걸로, 그걸로 모든 것이 다 끝나고 이제 더 이상 자기 부하들도 고생 안 해도 되는데, 다 그거를 알고 있으면서도 절대로 자기 손으로 하나님의 기름 부음 한 자, 비록 그 사람이 정말 잘못된 길을 간다 할지라도 그를 손대지 않고 비방하지 않는 지극히 지혜로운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판단은 하나님께 맡기시면 됩니다. 하나님이 판단하십니다. 하나님이 심판하십니다. 하나님이 정죄하시고 하나님이 끌어내릴 때가 되면 끌어내리십니다. 우리가 그 일을, 그 손에 피를 묻히실 어떤 이유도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야고보 장로의 이 버전은요, 십이 절 버전은 동일하게 사도 바울의 버전으로 여러분 로마서 십사 장 사 절에 이렇게 고백되어집니다. 로마서 십사 장 사 절입니다. 시작. 남의 하인을 비판하는 너는 누구냐? 그가 서 있는 것이나 넘어지는 것이 자기 주인에게 있음에 그가 세움을 받으리니 이는 그를 세우시는 능력이 권능이 주께 있음이라.
이거는 정말 무서운 말이, 말이 될 수도 있습니다. 남의 하인을 비판하는 자. 여기서 남은 누구예요? 하나님의 하인입니다. 하나님의 하인을 비판하는 너는 도대체 누구냐? 내가 세운, 내가 구원한 그 형제를 비판하는 전 너는 누구냐? 그가 서 있는 것이나 넘어지는 것은 나에게 주인이신 하나님 앞에 있는데, 하나님의 계획 안에 그가 거기 있어야 되기 때문에 거기 세워놨는데 왜 네가 끌어내리느냐? 왜 네가 그것을 판단하느냐? 왜 네가 거기에다가 손을 대느냐라고 오늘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그가 세움을 받은 것은 by God이에요. by God. 하나님에 의해서. 이는 그를 세우시는 권능이 오직 주님께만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비방은 무서운 겁니다. 왜? 내가 어떤 형제를 비방하고 어떤 자매를 비방하면 그것은 하나님하고 지금 하나님하고 한번 붙어보겠다는 겁니다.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의 사람을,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은 여러분, 바로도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바로도 하나님이 쓰셨어요. 바로도 하나님의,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고넬료 뭐 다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왜냐하면은 하나님은 좋은 막대기도 있고 나쁜 막대기 있고 악역도 있고 다 하나님이 쓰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거기 앞에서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의지하면서 하나님 앞에 비방하지 말라고 하셨으니까 여러분 우리 한 형제들을, 물론 우리가 세상을 비방해야 됩니다. 믿지 않는 세상을 향해서 우리가 외쳐야 되고 그들을 향해서 우리가 어, 손가락질하고 해야 되는 것은 사실이지만 같은 그리스도 안에, 같은 우리 예수 안에서 비방한다는 것은 세 가지 오류를 범합니다. 첫 번째, 하나님이 사랑하신 그 형제를 비방하는 거고, 두 번째, 율법의 절반을 어기게 되는, 비방하게 되는 거고, 세 번째, 그 율법을 주신 하나님을 비방하게 되는 거예요. 남의 하인을 비판하는 자야. 내가 세운 남의 하인, 하나님이 세우신 그 사람을 비방하는 너는 누구냐라고 주님이 묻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비방은 그래서 가장 큰 교만이요, 가장 큰 파괴입니다. 왜냐하면 얼마나 대단하면 하나님과 싸우고, 얼마나 교만하면 하나님의 율법을 절반을 어기며, 얼마나 자기가 대단하면 자기 존재도 부족한데 형제를 비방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분은 정말 대단한 강심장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비방하는 순간 다시 멈췄던 카인의 살인자의 피가 내 몸을 흐르게 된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우리 입술에 재갈을 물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이거 정말 받아들이기 어렵습니다. 오늘 제가 한 말은 아마 집에 가셔서 곱씹으면 화가 나실 수도 있을 거예요. 뭐야? 그럼 내가 성경은 여러분, 지금 성경이 자존심 상한다고 성경을 멀리하는 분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자기 마음 힘들겠다고 성경의 일부를 찢어버리는 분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반드시 기억하시고 말씀을 다시 말씀으로, 다시 말씀의 능력으로 돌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그 다음에 비방에 대해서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조금 더 확대해서 하나님은 성경에서 말씀하십니다. 비방은, 여러분, 이 비방이라는 게 입술로만 하는 게 비방이 아니에요. 진짜 무서운 비방이 또 하나 있는데 시편 백일 편 오 절인데요. 우리 시편 백일 편 오 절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자기의 이웃을 은근히 헐뜯는 자를 내가 멸할 것이요, 눈을 높이 높고 마음이 교만한 자를 내가 용납하지 아니하리로다. 저기 보면 그 이웃을 어떻게 해요? 은근히, 은근히, 이 은근히, 영어로는 secretly, secretly. 그러니까 안 하는 것 같으면서 은근히, 자기도 모를 수 있어요. 자기도 모를 수 있어요. 위해주는 척 하면서, 뭐 생각해주는 척 하면서, 안 그런 척 하면서 은근히 하는 비방들이 있습니다. 그건 진짜 성령께서 보여주셔야 됩니다. 성령께서 깨닫게 해주셔야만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은근히 하는 그 교만, 그래서 이 모든 이 비방은요, 다 교만이라는 단어가 그 앞뒤에 다 나옵니다. 저기도 나오잖아요. 은근히 하나님의 사람들을, 고난당한 사람들을 은근히 도와주는 척하면서 비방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누가 힘들대, 아, 그 사람 많이 힘들대, 은근히 그러면서 자기가 만족을 느끼는 사람도 있어요. 은근히 도와주는 척하면서 그것에 기쁨을 누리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은근한 비방은 마치 또 침묵하는 것도 있습니다. 내가 별로 조기, 보기 싫은 형제에 대해서 입술을 꼭 다물고 있는 분도 있어요. 입술 다물고 있습니다. 마치 무슨 자기가 정말 대단한 것 양만 입술을 꼭 다물면서 나는 저 인간하고는 말 안 한다. 그것도 비방입니다, 여러분. 입술 꼭 다물면서 자기는 고고한 척, 자기는 대단한 척 하지만 실상은 여러분 저것도 은근한 헐뜯는 비방에 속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용납하지 않겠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게 참 어려운 하나님의 말씀 요구입니다. 왜냐하면 비방할 때 얼마나 <laughs> 즐겁습니까? 전화해가지고 시간 가는지 몰라요. 남 비방하고 있으면 막 서로 시간 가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비방하는 사람들끼리는 별로 안 친하다가도 누구 비방하다 보면은 그렇게 친해질 수가 없어요. 야, 저 사람하고 나 마음 통한다. 야, 저 사람하고 나하고는 같은 마음이구나. 서로 친하지도 않은데 남을 비방할 때, 원망할 때, 여러분 그때는 하나가 돼버립니다. 우리는 성령 안에서 예수의 피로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하나가 돼야 되는데 누군가를 비방할 때 오히려 하나가 되는 그런 악의 속성, 악의 연합, 악의 연합이라고 그러죠. 악은 반드시 연합하게 돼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더 단호하게 말합니다. 여러분, 나는 비방하지 않았습니다. 나는 그냥 가만히 있었는데요. 난 듣고만 있었어요. 아유, 나는 내 입으로는 절대 비방하지 않고 난 듣고만 있었어요. 근데 잠언 이십 장 십구 절이에요. 잠언 이십 장 십구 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두루 다니며 험담하는 자는 남의 비밀을 누설하나니 입술을 벌린 자를 사귀지 말지니라. 와, 이거는 더 무섭습니다. Do not associate. 아예 비난하고 다니는 사람, 비방하는 자, 남의 비밀을 누설하고 험담하는 자들 아예 사귀지 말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 나는 비방은 안 했는데, 예, 비방을 하지 않더라도 아예 사귀지 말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같이 죄를 짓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탈무드는 이렇게 말합니다. 살인은 무서운 거지만 살인보다 더 무서운 게 비방인데, 그 이유가 뭐냐면 비방은 세 명을 죽입니다. 왜? 그 비방하면은 내가 A를 비방해요. 그러면 그 A를 죽이는 거예요. 먼저 말로 A를 죽이고, 두 번째는 말하는 자기를 죽이고, 세 번째는, 왜냐하면 말하는 자기도 죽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아니 하나님이 자기를 그러면 비방한다고 얘기하셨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그 사람을 죽이고 나를 죽이고, 세 번째는 누구를 또 죽여요? 그 옆에서 아무 말 안 하고 그것을 듣고 있는 사람도 같이 죽는다는 겁니다. 탈무드의 말이 굉장히 어, 현실성이 있는 거죠. 화제가 되고 있는 그 사람도 죽고, 말하고 있는 나도 죽고, 그 말을 듣고 있는 세 명이 동시에 비방으로 인해서 죽어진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야고보 우리 장로는 왜 이렇게까지, 아, 그거 좀 비방할 수 있잖아요. 얼마나 재밌어요. 둘이 앉아가지고 다른 사람 비방하면, 좀 다른 사람 잘하고 있는 사람 깎아내리면 얼마나 재밌어요. 네? 그 전화해가지고 아유 그 사람 말이야, 아유 다 좋은데 말이야, 야 나 걔네 집 애 들어, 얘 얘기 들었어? 지금 큰일 났대. 걱정해 주는 것처럼 하면서 그 비방하면 얼마나 좋습니까? 근데 주님 아예 그거를 하지 말라고 하면서 이렇게 심각하게 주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는 비방하는 순간 절대 여러분 잊지 마세요. 그 디엔에이, 카인의 디엔에이가 흐르면서 결국에는 나를 죽이는 것이다라고 얘기하고 계십니다. 결론적으로 비방이 안 되는 가장 큰 이유를 우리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직접 마태복음 칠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유명한 말씀입니다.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예.
그러니까 우리가 누군가를 비방하게 되면 그 비판으로 너도 비판을 당할 것인데, 여러분, 이것은 정말 우리에게 해주는 많은 말이 있습니다. 자기가 죄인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용서받지 못할 죄인이었으나 이제는 하나님의 피로 구속받은 가장 정말 큰 은혜를 입은 죄인이었다는 것을 알면 누굴 비판할 만한 여력이 없어요. 왜냐하면 내가 너무 감사하기 때문에. 오늘 삼 절의 말씀은 우리가 잘 아는 말씀입니다. 형제에 있는 그 티, 작은 티, 조그만 그 가시 하나는 보는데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왜 보지 못하냐? 여러분, 들보가 저 영어로 뭐예요? 록으로 돼 있잖아요. 이게 현대적인 그 건축 용어로 따지면 빔입니다. 빔. 여기 빔이 뭐예요? 저게 빔이잖아요. 이게 빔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말은 뭐냐면 형제 눈 속에 지금 요만한 가시, 조그만 가시 하나가 눈에 들어가 있는데 그 가시는 그렇게 크게 보이고, 야, 저 어떻게 저런 인간이 있냐, 야, 저런 진짜 저게 신앙인 맞냐 하면서 하고 있는데 지금 실제로 자기 눈 속에는 저 빔이 들어가 있다는 겁니다. 여기 우리가 뉴욕에 사니까 도메니코 페티라고 하는 유명한 네덜란드의 화가가 있습니다. 나중에 시간이 되면 메트로폴리탄 뮤지엄에 가시면 저 그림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림 한번 보여주실래요? 그림 한번, 그 다음 불도 한번 꺼주시고요. 불을 좀 꺼주셔야 저 그림이 잘 보일 것 같은데, 여러분 이거 그림을 한번 보세요. 저기 보면은 이쪽 오른쪽에 있는 사람의 조그만 가시 같은 게 하나 있습니다. 그쵸? 근데 지금 손가락질을 하고 있는 사람에게는 뭐가 있는 거예요? 예, 저게 바로 빔입니다. 빔, 들보. 들보, 커다란 저 이제 됐습니다. 불 켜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 그림은 메트로폴리탄 뮤지엄에 있는 건데 자기 앞에 자기 형제 안에 요만한 지금 가시가 들어가 있어요. 거슬리죠, 물론 나쁘죠. 그렇지만 지금 저 큰 저 빔이 지금 자기 눈에 있는데 그거를 보지 못한 채 앞에 있는 형제에게 그 가시, 그 가시 빨리 빼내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나 다름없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있는 저 들보를 다 빼주셨어요. 저, 들, 저 커다란, 저 커다란 들보, 정말 죄악의 덩어리들, 고집불통이었던 우리 인생을 주님이 저 큰 들, 저 큰 들보를 다 빼서, 저 들보를 빼서 주님이 뭘 하신 거예요? 저 들보, 저 정도 크기의 들보를 빼서 뭘 하신 겁니까? 여러분, 저거를 다 모아서 십자가로 지고 가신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고난주간을 섬기고 있습니다. 고난주간은 저 큰 들보를 주님이 우리 눈 속에 있던 그 큰 들보를 얘야 이제는 너 이제 이렇게 살지 마라 하고 그것을 빼서 자기가 십자가로 지고 가신 거예요. 저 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이 내 들보를 지고 가셨는데 네 눈에 있는 들보가 언제 또 생기는 겁니까? 남의 가시가 보이는 순간 내 주님이 들고 가신 십자가의 들보를 다시 빼다가 내 눈에다 다시 집어넣는 행위나 똑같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은 들보를 지고 가셨지 저 들보를 가지고 우리 눈을 찌르지 않으셨습니다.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들보를 보지 못하는 그 형제의 눈에 작은 가시를 보는 눈이 계시다면 여러분, 우리 주님은 우리 들보를 지고 가셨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이 고난주간이 우리에게 야고보서의 말씀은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하나님 앞에 진지하게 한번 내 자신을 돌아보고 내 인생이 마치기 전까지 하나님, 나는 비방하는 인생이 아니라 축복하는 인생 되게 해주세요. 부족한 자를 축복하는, 왜냐하면 하나님이 구원하셨고 하나님이 그를 세우셨고 하나님이 그의 아버지이시기 때문에 내가 그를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 사랑하는 받아들일 수 없는 우리 모든 공동체 여러분, 이런, 이런 일들을 내가 축복합니다. 하나님, 내 입은 하나님의 입, 그러니까 축복하면 그게 하나님의 입이 되는 거고 비방하면 그 순간 마귀의 입이 된다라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오늘 하루 주님이 주신 능력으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의 마음 가운데 깨달음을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오늘 야고보 장로가 말씀하신 이 귀한 말씀을 깨달아 하는 축복받은 인생, 지혜로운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놀라운 일을 이루실 주를 찬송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